연기하는 왕실 가족은 바로 소피 윈저다. 본명은 소피 윙클만으로 활동명 역시 혼전 성인 윙클만을 고집하고 있다. 소피의 남편은 로드 프레데릭 윈저로 왕위 계승순위 51번째다. 프레데릭의 아버지는 엘리자베스 2세의 사촌 남동생 켄트 공작가 마이클 왕자다. 소피는 메건보다 한 살 많다. 케임브리지 대학 트리니티 홀을 졸업했으며 졸업 후에는 연극, 라디오, TV, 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했다. 방송 작가로 각본도 쓰는 다재다능한 인물이다. 대표작은 TV 시트콤 peepshow의 빅수즈, 영화 두 남자와 2분의 1에서 애쉬튼 커처의 영국인 여자친구 역할이다. 나니아 연대기에도 출연한 바 있다. 2009년 결혼 후에는 소피의 배우 경력을 위해 캘리포니아로 이주했다. 당시 소피는 윈저 가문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았고 오디션 관계자들도 그녀가 왕실과 연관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한다. 메건이 슈츠로 주목받기 시작할 무렵 소피 역시 드라마 두 남자와 2분의 1에 출연하며 매력적인 중저음 목소리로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다. 지금도 드라마, 연극, 영화에서 주연과 단역을 가리지 않고 활발히 활동 중이다. 소피는 메건과 비슷한 점도 있지만 차이도 뚜렷하다. 메건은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난 딸이라면 소피는 아버지가 유대인 부자이고 부모는 사실혼 관계라 혼외자로 태어났다. 하지만 남편과 상관없이 스스로 부지런히 커리어를 쌓아왔다. 윔블던 관중석에서도 일반인 사이에 섞여 경기를 관람할 정도로 자유롭다. 소피는 윔블던에서 케이트 미들턴을 만나기도 했다. 왕실 행사에도 꾸준히 얼굴을 비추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소피의 딸 모드 윈저의 대모는 유제니 공주로 유제니 결혼식에서 화동을 맡기도 했다. 10번 아이가 소피의 딸 모드다. 왕실은 소피와 같은 선례가 있기 때문에 메건에게도 다시 일할 기회를 권유했을 가능성이 있다. 오늘은 왕실에 숨겨진 배우 며느리 소피 윈저의 이야기를 살펴보았다. 왕실과 연예계 두 세계를 동시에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 것이다. 더 흥미로운 왕실과 셀럽들의 이야기를 계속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놀라운 비밀들을 전해주겠습니다.